자, 마지막으로 어, 자바 기반 웹 프로그래밍의 파일 구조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어, 일반적인 자바 어플리케이션을 여러분들이 만드셨을 때 이걸, 이걸 가지고 웹 프로그래밍을 만드셨을 때 파일 구조는 다음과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우선 프로젝트 명이 있을 거고요. 첫 번째 프로젝트 뭐 round round underbar 십일 뭐 이렇게 만들었다고 가정을 하면 그 아래에는 webinf라는 폴더와 meta-inf 요 폴더 두 개가 딱 존재하고 있고요. 나머지 JSP 파일, applet 파일, 이미지 사운드 파일, HTML, CSS, 자바스크립트 파일 이러한 식으로 구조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meta-inf 파일에는 context 점 엑스엠엘이라는 파일을 하나 가지게 되는데요. 얘가 서버 환경을 설정하는 파일이 들어가 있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특정 서버의 어떠한 그 JNDI, 그러니까 네이밍 관련한 어떠한 이름들을 저장할 때 context 점 엑스엠엘을 작성을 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뭐 크게 많이 사용되지는 않는 영역인데요. 한 번, 한두 번 정도는 작성이 되어서 미리 세팅이 되어 있을 겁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요. webinf라는 폴더에는 웹 점 엑스엠엘, 다시 말하면 이 프로젝트의 전반적인 설정에 관련된 내용들이 들어가는 웹 점 엑스엠엘이라는 파일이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 이 프로젝트에서 사용할 뭐 우리 DB 접속하려면 drive jar 파일이 있어야 되고, 뭐 다른 거 사용하려면 메일 쓰려면 mail 점 jar 파일이 있어야 될 거고, 여러 가지 jar 파일들이 막 필요할 거잖아요. 그러한 라이브러리 파일들이 저장되는 위치인 webinf의 lib라는 폴더에 요 jar 파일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JSP 파일 말고 그 서버 쪽 일반 servlet 파일이나 일반 자바 파일과 같은 것들은 전부 다 classes라고 불리는 그 요 폴더 아래에 존재하고 있는 거고요. 패키지 경로와 함께 그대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그 첫 번째로 웹 프로그래밍을 학습하실 때는 요 파일 구조를 어 무조건 기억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건 눈에 딱 익히셔야 됩니다. 그냥 프로젝트 이름 밑에 뭐 이러한 것들이 direct로 들어가고 meta-inf, webinf 폴더가 있다. 그러니까 프로젝트 열면 이렇게만 보입니다. 그 다음 meta-inf 안에는 context 점 엑스엠엘, webinf 안에는 web 점 엑스엠엘, lib 폴더, classes 폴더, lib 안에는 내가 필요로 하는 jar 파일들, classes 안에는 servlet 파일이나 자바 파일이 들어간다 라는 요 구조에 대해서는 눈에 익히셔야 되고요. 실제로 그 이러한 그 자바 웹 프로그래밍 파일 구조를 익히셨는데 Eclipse를 보면 조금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Eclipse는 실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게 되면요. 프로젝트 이름 아래에 에스알씨라는 폴더가 있고 build라는 폴더가 있고 그 다음에 jar 파일들이 그냥 direct로 보입니다. 다음에 web content라는 그 폴더가 있고 그 다음에 그 build라는 파일, Ant build를 만들었으면 build라는 파일도 이렇게 보이, 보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요게 그 여러분들이 방금 보신 외우셔야 될 요 내용하고 조금 다르게 돼 있는데요. Eclipse는 자체적으로 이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얘를 어, war로 압축을 시켜서 내보내게 되면 방금 전에 보신 요 구조로 바뀌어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단지 그 Eclipse 상에서 관리하기 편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구분을 지어 둔 거고요.
요 구조도 좀 아셔야 될 게, 그 일단은 그 src 아래에 classes, 요게 조금 전에는 WEB-아이엔에프의 classes로 들어있었죠. 그래서 여기에 그 요 형태를 그냥 띄게 된 이유는 그 일반 자바 프로젝트하고 웹 프로젝트 둘 다 만들어 보면 일반 자바 프로젝트에 익숙한 사람들이 웹 프로그래밍 할 때 혼돈이 될까봐 그냥 src 폴더를 그대로 만들어 둔 겁니다. 나중에 필요에 따라서 이거 구조도 변경할 수 있고요. Maven이라는 것을 사용하시게 되면 이 구조 자체가 또 그 다 달라집니다. 뭐 그렇게 되긴 하지만 일단은 일반 자바 클래스 구조하고 자바의 프로젝트 구조하고 동일하게 가기 위해서 이클립스에서는 에스알씨를 따로 빼놨고요. 그래서 여기에 servlet 파일하고 자바 파일, applet 파일 같은 것들이 작성이 되고요. 이거 뭐 자동으로 build 되는 거 알고 계시죠? build 되게 되면 build라는 요 폴더. 이것도 뭐 변경은 가능하지만 일단은 build 되게 되면 build된 내용들이 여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실제 이렇게 build된 내용들이 나중에 WEB-아이엔에프의 classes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얘를 이클립스에서 war로 묶어내면요. 그래서 classes라는 폴더가 요 안에 생기게 되고 그 안에 요 놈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다음 jar 파일들이 여기 바깥쪽에 바로 보이는데 조금 전에 제가 WEB-아이엔에프의 lib에 jar가 있다고 했었잖아요. 실제 여러분들이 프로젝트 하면서 등록을 할 때는 여기에다가 등록하셔야 됩니다. 요 lib 폴더에다가 jar 파일을 등록하게 되면 우리 보기 편하라고 자동적으로 자기가 카피를 해서 여기에다가 넣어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jar 파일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그, 아, 실제로 jar 파일은 어디에 들어있냐면 src 아래에 이제 폴더 구조상으로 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외부에다가 jar 파일을 빼놓는 경우는 뭐 흔한 경우는 아닙니다만은 가끔씩 jar 파일들이 보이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뭐 경로만 맞추면 jar 파일은 보이기 때문에요. 어, 그리고 web content라는 보지 못한 폴더가 하나 생겼죠. 그 방금 전에 보시면 WEB-아이엔에프하고 meta 아이엔에프가 이렇게 밖에 그냥 드러나 있는데 얘는 web content라는 폴더가 하나 있고 그 안에 WEB-아이엔에프하고 이제 meta-inf 이러한 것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JSP 애플, 아, JSP 이미지 사운드 HTML, CSS 이러한 것들이 전부 그 안쪽으로. 다시 말하면 web content 아래에 있는 요 부분이 그냥 일반적인 그 웹 자바의 웹 프로그래밍 구조하고 똑같죠. 단지 여기에 얘만 여기에 쏙 들어오면 끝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 안에 있는 것들이 build 되어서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이해 못할 정도로 뭐 그렇게 뭐 복잡하게 다르거나 뭐 그런 형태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형태대로 한번 이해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빌드 점 엑스엠엘은 놓이는 위치는 관계가 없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프로그래밍, 아니 프로젝트 이름 바로 아래에 빌드 점 엑스엠엘을 이렇게 놔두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여러분들께서 간단하게 우리가 그 자바로 작성하는 servlet 프로그램 상에서 웹 프로그래밍이라는 영역에 대해서 한번 쫙 훑어봤는데요. 이 프로그래밍을 실제 샘플을 한번 작성을 하면서 어, 여러분들께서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clears throat> 파트 일에서 이미 뭐 몇 개의 샘플을 작성하면서 한번 보시긴 하셨지만 어, 지금부터 작성하는 것이 이제 본격적인 시작 지점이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어, 우선은 웹 관련 프로젝트를 생성할 거고 거기에 HTML, CSS, 자바스크립트 뭐 이러한 것들이 어디에 어떻게 놓는 것이 가장 좋은 건지, 그 다음에 servlet 예시를 하나 작성하고 그 다음 웹 점 엑스엠엘에 servlet을 등록을 하고 그 다음 제이에스피에서 예시를 한번 작성해보고 그 다음 Eclipse상에서 Tomcat 실행 후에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 Ant build 파일 작성하는 거, 그 다음에 war 배포시키는 거, Eclipse Tomcat 서버 종류의 시스템에 설치한 Tomcat 서버 실행 후에 테스트하는 거, 뭐 이러한 단계로 해서 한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실제 내용부가 작성되고 뭐 이런 것보다는 실제 파일들이 어디 어디에 놓여서 어떻게 동작을 하고 여러분들이 프로젝트를 만들어 가야 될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Eclipse로 작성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round underbar 일일이라는 프로젝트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자, 우선 만들고자 하는 프로젝트가 웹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웹이라는 폴더에 보시면 dynamic web project라는 부분이 존재하고 있고요. Next 눌러서 round underbar 십일, 그냥 일반 자바 프로젝트 만드는 거나 웹 프로젝트 만드는 거나 뭐 동일합니다. 다음에 target runtime은 지금 서버 설치되어 있는 것이 육 점 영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육 점 영 그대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모듈은 이 점 오 버전대 사용할 겁니다. 하게 되면 src 폴더가 생겨난다고 되어 있고 그게 build 되면 build라는 폴더에 들어간다라고 되어 있죠. 조금 전에 파일 구조 생각해 보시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web content directory 뭐 이러한 것들도 수정을 하실 수는 있지만 일단 web content 아래에 이제 그 파일들이 놓을 수 있는 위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해서 finish 하시게 되면 첫 번째 dynamic web project가 하나 생성되게 되고요. 보시면 여기에 Java resource라는 곳에 에스알씨하고 libraries 이렇게 놓이게 됩니다. 다음 여기에 build라는 곳에는 이제 에스알씨가 에스알씨에 작성된 자바 파일들이 build 되어서 들어가는 곳이고요. 다음 web content가 바로 보이죠. 그래서 web content 아래에는 meta-inf, web-inf 이렇게 자동적으로 존재하고 있고 meta inf 속에는 context 점 xml 작성해서 넣을 수 있다 그랬죠. 다음에 web-inf 속에는 lib 폴더하고 web 점 xml 뭐 이러한 식으로 들어있네요.
자, 그럼 여기에서 두 번째 HTML, CSS, 자바스크립트를 어디에 작성하는 것이 좋을까 라고 이제 하시는데요. 자, 우선 그 기본적으로 web content라는 영역을 중심으로 대부분 작성되고 자바만 위로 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여기에서 에이치티엠엘은 HTML 파일을 가지고 main page 점 에이치티엠 이라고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HTML 페이지가 여기 web content 아래에 바로 놓이게 되는 거고요. HTML 말고 일반 그 자바스크립트하고 CSS 파일은 어, 우리가 보통 영역 폴더를 나누어 주는 것이 좋습니다. 해서 첫 번째로는 CSS, 보통 뭐 씨에스에스라고 하셔도 되고 스타일이라고 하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스타일이라고 하는 폴더를 하나 만들고요. 두 번째로는 스크립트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자, 요렇게 해서 스타일이라는 폴더하고 스크립트라는 폴더 두 개를 만들고 스크립트 속에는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스타일 속에는 이제 CSS 파일을 만들어서 넣어두시면 관리하시기가 나중에 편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메인 페이지에 관련된 내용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스타일 쪽에도 뭐 폴더로서 메인이라는 폴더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동일한 구조로 스크립트에도 메인이라는 구조를 만들어주면 나중에 메인이라는 폴더 속에 있는 스크립트나 스타일과 같은 경우에는 메인 페이지에 관련된 내용이다 라고 이해하시기가 편하겠죠. 다른 것들도 top에 관련된 거는 top 폴더 만들고 bottom에 관련된 거는 bottom 폴더 만들어서 관리를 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스크립트 같은 경우에는 어, 스크립트가 자바스크립트죠. 해서 어, main page 점 제이에스 해서 자바스크립트 파일 하나를 만들어 주고요. 다음에 스타 그러면 여기에 main page 점 제이에스가 하나 만들어졌고 스타일 같은 경우에도 씨에스에스를 만드실 때 CSS 파일을 main page 점 씨에스에스 라고 해서 하나를 만들어 주시면, 자, 구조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메인 페이지 하나를 작성하고 나서도 나중에 HTML, 자바스크립트, CSS 수정하실 때 폴더를 찾아 들어가기가 쉽겠죠. 그래서 이러한 식으로 그 각각 그 web content 아래에 이러한 형태의 구조를 만들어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실제 그 메인과 관련된 내용들은 이렇게 web content의 root에 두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자, 그래서 만들어 두시면 될 거고요. 두 번째, servlet을 작성하고 servlet을 등록을 하실 때는 웹 점 엑스엠엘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 웹 점 엑스엠엘은 다음 라운드에서 학습을 하실 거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servlet을 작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보통 servlet을 그냥 작성을 하시게 되면 그 자동적으로 웹에 등록이 되게 되는데요. 클래스를 하나 작성할 겁니다. com 아이고 <clears throat> 패키지에 com.prereg 뭐 컨트롤러 개념으로 컨트롤러 한번 앞에서 작성해 보셨죠? 그래서 main main controller라고 하는 어, 요 클래스를 하나 작성을 하게 될 겁니다. 그 실제로 그 여기에 servlet을 작성하는 게 있어요. 얘로 작성을 하지 않고 그 에스알씨의 오른쪽 마우스 눌러보시면 클래스가 아니라 servlet으로 작성을 하게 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웹 점 엑스엠엘에 자동으로 등록이 됩니다. 근데 그거보다는 지금은 학습을 하시기 위한 시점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등록되는 거 말고 우리가 어, 자체적으로 직접 등록하는 방식으로 사용하도록 하죠. 그럼 main controller 하나가 작성이 되었을 거고요. 얘는 보통 HTTP servlet 뭐 이러한 것들을 상속받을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상속받아서 다음과 같이 클래스를 작성해서 사용하시게 되면 얘는 servlet으로서 작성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작성된 servlet은 어디에 등록을 하느냐? 웹 점 엑스엠엘에 아, 아, 그 WEB-아이엔에프의 웹 점 엑스엠엘에 등록을 하게 됩니다. 자, 이쪽 영역에 앞서 그 MVC 패턴 할 때 한번 보셨죠? 요거는 무조건 외우실 수밖에 없는데 servlet이라는 태그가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servlet mapping이라는 태그가 있습니다. Servlet mapping이라는 것은 웹에서 어떻게 입력했을 때 뭐 반응해라 라는 것을 주관할 수 있고, servlet이라는 것은 내가 만든 클래스를 등록하는 겁니다. 그래서 servlet name을 만들 때 에이에이에이라는 어, main이라는 이름을 main servlet main servlet이라는 이름을 하나 만들어 두었고, 이 main servlet이라는 클래스가 뭐냐 라고 하면 com 점 프리렉 점 controller main controller 뭐 이런 이 클래스가 main servlet이다 라고 하나를 만들었다라면 main servlet은 어떨 때 호출이 되도록 만들 거냐 라고 하면 URL 패턴이 어 뭐라고 main이라고 main 점 do라고 들어왔을 때 이제 얘가 실행되도록 만들 거다 라는 식으로 이제 패턴화 시켜서 만들 수가 있겠죠. 아니면 그냥 그대로 main servlet이라고 호출을 하면 main servlet이 호출되도록 할 겁니다. 뭐 이러한 식으로 URL 패턴을 주셔도 관계없습니다. 굳이 닉네임을 쓸 필요는 없겠죠. 그래도 보통 이름을 좀 단순화시키기 위해서 혹은 뒤에 있는 이러한 예약어 같은 거 통일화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보통 예약어 하나 만들고 거기에 관련되어서 호출할 수 있도록 이제 많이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등록을 해주면 메인 점 do라고 누군가가 호출하게 되면 얘가 실행된다 라는 식으로 main controller 하나를 이제 등록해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servlet 하나 만들고는 다음과 같이 이제 연결을 시켜서 사용할 수가 있겠네요. Servlet. 다음에 제이에스피는 이제 작성을 하는데 제이에스피는 굳이 이렇게 servlet처럼 웹 점 엑스엠엘에 등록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나중에 초기화 파라메타를 사용할 때는 제이에스피도 등록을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제이에스피는 나중에 servlet으로 변환되면서 자체적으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servlet은 우리가 직접 자바로 작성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웹 점 엑스엠엘에 등록하는데 제이에스피는 그냥 작성해두면 실행할 때 자기가 알아서 servlet으로 변환되면서 자기가 알아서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제이에스피는 똑같이 web content 영역에 main page 점 제이에스피를 만들어 줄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실 수 있고 얘는 굳이 웹 점 엑스엠엘에 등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 등록을 하셔도 관계는 없거든요. 등록을 하셔도 관계는 없는데, 아, 다시. 자, 여기에 뭐 어떻게 등록을 할 거냐 해서 음, servlet name은 main servlet 투라고 할까요? main servlet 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제이에스피 파일은 에, 뭐죠? main page 점 제이에스피. 자, 그러면 main js, main page 점 제이에스피라는 파일도 이렇게 servlet 형태로 나중에 servlet으로 바뀔 거기 때문에 servlet 형태로 이렇게 등록을 해두고요. 걔를 main servlet 투라고 하게 되면 mapping은 어, 뭐라고 호출했을 때 main 투, 투 점 do 뭐 이런 식으로 호출했을 때 쟤를 호출하도록 할까요? 그래서 main servlet 투를 호출할 때는 main 투 점 do 뭐 이러한 식으로 연결을 할 때 사용을 하실 수 있는데 얘는 굳이 하실 필요는 없다고 했습니다. 안 해도 인지, 인식이 됩니다. 나중에 얘를 하는 경우는 init parameter, 초기화 파라메타 쓰, 쓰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init param 뭐 param name name은 뭐 number, 그다음에 param value는 뭐 백, 뭐 이러한 식으로 어떠한 키와 값을 쌍으로 해서 이제 초기화 얘를 실행할 때 어떠한 매개 변수 하나를 강제로 던져주고자 할 때 <clears throat> 그때 등록을 하는 거지 그냥 일반 제이에스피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등록해서 사용하는 개념은 아닙니다. 일단 그 부분은 이해하시면 될 거고요. 해서 여러분들께서 Eclipse 상에서 Tomcat 서버를 실행하고 테스트를 해보시면 예를 들어 뭐 에이치티엠엘에다가 테스트 값을 넣어두고 작성을 하시면 될 거고요. 뭐 실행하는 방법은 Eclipse 상에서 실행을 하시는 방법은 뭐 쉽죠. 여기에 round underbar 일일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run as에서 run on server 얘를 눌러주시면 등록되어 있는 서버인 Tomcat이 뜨게 될 거고요. Next 눌러서 지금 어떤 거 실행할 거냐, 뭐 얘네들은 일단 다 필요 없고, 그래서 얘만 남겨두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서버가 다 이제 정상적으로 실행되었다 라고 하면 웹브라우저가 이렇게 뜨게 됐을 거고요. 지금 뭐 파일 호출된 게 없으니까 그럼 main page 점 에이치티엠 뭐 HTML 파일 하나를 호출을 해볼 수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얘 뒤에 JSP 파일을 호출해서 실행을 해 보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메인, 아, 그렇죠. 메인 점 do를 뭐 실행해 갖고 호출을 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메인 투 점 do 뭐 이러한 식으로 호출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겠죠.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하게 작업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뭐 아무것도 기재가 안 되었습니다만은 뭐 이러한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작업을 하셔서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음에 Ant build 파일을 작성하는 방법은 뭐 앞서서 우리가 칠, 그 라운드 칠에서 배우셨죠. 라운드 칠에서 Ant와 관련해서는 round underbar 십일에서 그대로 new에서 파일을 하나 만드는데요. 음, build 점 xml 이라고 작성해두면 자기가 알아서 거미, 개미 모양으로 바뀌죠. 자, 이건 뭐냐면 어, build라는 이름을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Eclipse 자체가 Ant가 깔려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Ant build 이쪽에다가 여러분들께서 XML 기본 규칙하고 뭐 프로젝트, 뭐 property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타겟, 뭐 XML 버전 이 기억나시죠? XML root 코딩 하시고 project name은 음, 혹시 이거 기억나시나요? 음, 뭐 이러한 값들에 대해서는 아마 뭐 기억나실 겁니다. 그 우리가 자, 뭐 이렇게 사용하는 거 여러분들께서 그 뭐죠, 라운드 칠에서 이렇게 build 파일 한번 만들어 보셨잖아요. 그래서 얘를 war packaging하고 뭐 보냈다가 지우고 뭐 삭제하고 하는 거 한번 테스트를 해 보셨기 때문에 이렇게 build 파일을 작성해서 관리를 하시면 될 거고요.
어, 근데 여기에 보시면 제가 지금 여기에 WAR 배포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굳이 이렇게 build 파일을 만들지 않아도 build를 자동으로 만들어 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께서 라운드 십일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면요. 여기 export라는 게 있거든요. export에 보시면 WAR 파일로 export 시킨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WAR 파일을 클릭을 해 보시면 라운드 십일이라는 웹 프로젝트를 어디로 보낼 거냐, 우리 서버 서버가 있는 곳으로 보내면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 아파치 Tomcat 여기에 web apps 요 위치에다가 얘를 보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우리 그, 아, 라운드 육 할 때 테스트 했네요. 그래서 여기에 십일 점 war로 보내겠습니다 하고 저장을 하면, 저장을 하고 finish 버튼을 누르면 그냥 자기가 알아서 WAR packaging 시켜갖고 보내버립니다. 신기하죠? 실제로 갔는지 한번 볼까요? 어, 윈도우 E. 자, C루트에 자바에 스터디에 Tomcat 육에 자, 십일 번 war가 와있죠. 얘 압축 한번 풀어볼까요? 어떻게 와 있는지. 자, 압축을 푸시면 자, 우리가 작성했던 그 내용이 실제 제가 학, 그, 암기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보면 자바 웹 프로젝트 이렇게 구성되어야 된다. web 아이엔에프가 바로 보이고 meta 아이엔에프가 보이고 뭐 이렇게 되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구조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meta inf, web inf. 그리고 스크립트하고 스타일은 우리가 만든 형태였고요. 그리고 클래스 파일들은 이쪽 안에 classes 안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작성한 요 내용 자체가 실제 그대로 WAR packaging 되어서 이제 들어와 있기 때문에 굳이 build 점 xml 특별한 작업을 더 추가하지 않을 거면 그냥 build. 아 이제 WAR 파일로 export하는 Eclipse가 자체적으로 지원하는 그 기능만 사용해도 war로 압축해서 배포를 할 수 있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여기 하나 적어 놨고요. 자, 이렇게 WAR 배포를 하고 나면 Eclipse Tomcat 서버를 종료하고 시스템에 설치되어 있는 Tomcat 서버를 그냥 실행을 해갖고 테스트를 하셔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테스트를 순간순간 하기 위해서 Eclipse 상에서 Tomcat 서버 실행하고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이 서버 종료하고 나서 시스템에 설치되어 있는 Tomcat을 그냥 direct로 실행을 해서 관리를 하셔도 무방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웹 프로그램은 모든 페이지가 일단 진입점이고 시작점이 될 수 있다 라는 거 요거 먼저 기억하시고요. 서블릿 웹 프로그램에서는 최초 실행자에 의해 init method가 실행되고 그 다음에 서비스 method는 요청이 발생할 때마다 실행된다. destroy는 서비스 종료 시, 서버 종료될 때 실행된다. 뭐 이런 거 기본적으로 기억하시고요. 실행 영역에 따라서 클라이언트 프로그램과 서버 프로그램, 이거 구분해야 되는 이유는 설명드렸죠. 어, 클라이언트 굳이 서버까지 보낼 필요 없는 거를 서버까지 보내는 프로그램으로 작성하게 되면 부하가, 퍼포먼스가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 때문에 구분해서 작성해 주시고요. 그 다음 클라이언트 서버 쓰리 tier 아키텍처의 구성 요소는 클라이언트 피씨, 어플리케이션 서버, 데이터 서버 뭐 이런 식으로 나눠진다 라는 기본 개념만 하시면 됩니다. 다음 웹에서는 HTTP 규약에 의한 요청과 응답으로 웹 프로그래밍이 통신된다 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이게 내부적으로 처리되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신경을 쓸 필요까지는 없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자바의 웹 프로그램 파일 구조와 이클립스 웹 프로젝트 파일 구조는 유사하나 활용면에서 차이 때문에 조금 다르게 구성되어 있다. 그러나 최종적으로 서버로 보낼 때는 요 그 자바의 웹 프로그램 파일 구조를 따라서 보내야 된다. 뭐 요거는 뭐 기본적인 내용이 될 겁니다. 이클립스도 그렇게 해서 이쪽으로 보내주게 만들어져 있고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어 우리가 이제 servlet으로 들어가기 위한 가장 기초적인 내용들을 한번 전체적으로 훑어봤습니다. 자, 이번 라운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